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칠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에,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에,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는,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을 항상 묵상하면서 우리가 꼭 기억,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요한계시록이라는 말씀이 어려운 말씀이 아니라 이 땅의 성도들을 위로하고 또한 소망을 주기 위하여 기록된 서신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어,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관점에서 말씀을 읽기를 소망하고 특별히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어떠한 상징적인 표현에만 이 사로잡혀, 사로잡히지 말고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의 것으로 삼기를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이전에 읽었던 이 장과 삼 장에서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를 어, 소개한 후에 이제 사, 오 장에 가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갈 하늘의 예배가 어떠한 것인가 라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육 장부터 십 육 장까지는 요한계시록의 본론이라고 어, 중, 어, 가운데 있는 그러한 본론적인 말씀으로서 일곱 인과 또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에 담긴 심판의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마지막 재앙이라는 말씀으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일 절 말씀인데요. 보니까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아멘. 여기서 마지막 재앙이라는 것은 일곱 천사가 이제 일곱 재앙을 가졌으며 그것은 일곱 대접에 담긴 심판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제 일곱 대접이 어, 담긴 것들이 쏟아지면 그 다음에 그 이상의 심판은 없고 더 이상의 심판이 그럼 없다는 말씀은 동시에 이제 더 이상 회개할 기회조차 없다라는 마지막 때의 상징인 것이죠. 이 심판, 이 심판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면 그 심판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경고함을 주시고 또 심판이 진행 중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직 심판이 어, 오지 않았지만 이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은 아직 회개할 기회, 주님께로 돌아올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일곱 대접에 담긴 심판이 끝나게 되면 최후의 심판이 있기에 더 이상 회개할 기회가 없다라는 경고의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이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유리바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가 나옵니다. 그 유리바다에 누가 서 있습니까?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긴 후에 벗어난 자. 그 사람들을 우리가 성도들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들이 유리바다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그리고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모습은 어떠한 모습과 같으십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홍해에서 불렀던 구원의 찬양, 하나님께 경배의 찬양을 불렀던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결국 대적을 물리치고 승리를 부르는, 승리의 노래의 개가를 부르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 절 이하에 보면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에서 나옵니다. 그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나오죠? 밝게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있습니다. 그때 네 생물 중 하나가 하나님의 진노를 담은 금대접 일곱을 일곱 천사에게 전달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큰 음성이 성전에서 들리는데 일곱 천사에게 그 금대접을 쏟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일곱 대접에 담긴 마지막 심판의 말씀이 이제 십육 장에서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오늘 읽은 우리가 본문에서 어, 칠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일곱 천사에게 건넨 그 금대접에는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원래 우리가 읽은 어, 요한계시록 십오 장은 아니지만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의하면 이 금대접에는 성도들에게 어, 성도들의 기도가 담겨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전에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금대접에 그 기도가 담겨 있지 않고 진노가 채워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성도들의 기도가 하늘의 보좌에 올려졌던 향으로 원래 묘사가 되었었는데 그 향을 담고 있던 향로에 불이 담겨 땅에 쏟아짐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같은 연결선상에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고난을 받는 성도들의 기도, 그 기도는 그들을 핍박했던 세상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로 연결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고난받는 성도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요한계시록 전체에서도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또한 더딘 것처럼, 심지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나 하는 의심이 드는 때도 있지만 요한계시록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성도들의 기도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반드시 응답하시고 마지막 때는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때를 향하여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그 심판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경고를 포함하고 있고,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심판을 통한 이 경고가 끝나기 전에 우리가 돌이켜야 할 것이 있다면 하루속히 회개하고 돌이키시길 축복하심, 축복합니다. 깨달을 때, 말씀을 들을 때 바로 돌이키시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나중에 마지막 때에 결코 돌아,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심판의 메시지를 주시지만 그 심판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돌이킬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 즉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사시며 주께로 날마다 돌아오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여 기도 제목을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회개의 영을 부어주소서. 도우신 하나님의 손길을 날마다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교회와 가정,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이웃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외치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주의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을 때 가벼이 여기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완전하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여 하나님 마지막 때이지만 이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의 기회가, 회개의 기회가 분명히 있사오니 복음을 듣고 주께로 즐거이 나오는 돌이킬 수 있는 심령 되게 하여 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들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도와주옵소서. 나의 믿음 약할 때 오직 주의 은혜가 하나님 필요하오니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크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